사람들은 흔히 묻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그러나 이 질문은 대답을 얻을수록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많은 이름과 설명을 요구하며 그대를 지치게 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오래전 그 질문 앞에서 침묵하였습니다. 답을 몰라서가 아니라 그 질문 자체가 이미 마음을 한쪽으로 몰아가고 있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나라는 것은 붙잡을수록 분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붙잡는 순간부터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대는 자신을 설명하기 위해 생각을 모으고 기억을 꺼내고 감정을 확인합니다. 기쁨은 나의 것이라 하고 슬픔도 나의 것이라 부릅니다. 그러나 묻고 싶습니다. 그 기쁨이 사라질 때 그대도 함께 사라졌습니까? 그 슬픔이 옅어질 때 그대의 존재도 함께 줄어들었습니까? 숨은 그대의 허락 없이 들어오고 심장은 그대의 의지와 무관하게 뛰고 생각은 그대가 부르지 않아도 떠오릅니다. 그럼에도 그대는 말합니다. 이것이 나다. 나는 그 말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조용히 되묻고 싶을 뿐입니다. 그대가 나라고 부르는 그것은 과연 하나로 고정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매 순간 모양을 바꾸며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것입니까? 깨달음은 새로운 무엇을 얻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래도록 붙들고 있던 것을 천천히 내려놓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특히 나라고 믿어왔던 그 단단한 형상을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그대가 사라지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대가 가벼워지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자리로 조용히 돌아가는 여정입니다. 이제 나를 묻느라 지쳐있던 마음을 잠시 쉬게 하고 첫 번째 걸음을 내딛어 봅시다. 그대는 조용한 순간에도 자신을 떠올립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조차 마음은 스스로를 확인하려 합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것을 좋아한다. 나는 이런 생각을 해왔다. 이 말들은 처음에는 그대를 안심시킵니다. 자신을 알고 있다는 느낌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의 중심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중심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조금만 상황이 바뀌어도, 조금만 감정이 달라져도 그 설명들은 금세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나는 그대의 마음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그대는 자신을 규정할수록 더 많은 설명을 필요로 했고, 설명이 늘어날수록 불안도 함께 자라났습니다. 마치 무너지지 않게 쌓아 올린 탑이 높아질수록 더 자주 균열을 드러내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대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나는 무엇인가? 그러나 그 질문은 답을 얻기보다 또 다른 질문을 낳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언제나 설명해야 할 자신이 남아 있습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질문은 너무 무겁다고. 마음이 감당하기엔 지나치게 날카롭다고. 나는 누구인가라는 물음은 처음에는 지혜로 향하는 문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그 문은 그대를 안쪽으로 가두기 시작합니다. 그대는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나를 견디지 못합니다. 이유 없이 우울한 날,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스며드는 날, 그대는 더욱 집요하게 자신을 들여다봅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는가? 왜 나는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가? 이때 질문은 더 이상 깨달음을 향하지 않습니다. 질문은 채찍이 되어 마음을 몰아붙입니다. 이해하지 못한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명확하지 않은 상태를 실패로 여깁니다. 나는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대가 지친 것은 삶 때문이 아니라 자신을 끊임없이 붙잡아 두려 했기 때문이라고. 마음은 원래 흐르는 것입니다. 기쁨도 흐르고 슬픔도 흐르고 확신도 흐르고 혼란도 흐릅니다. 그러나 그대는 흐름 위에 이름을 붙이고 그 이름이 흔들릴 때마다 괴로워했습니다. 그대는 자신을 찾느라 정작 지금의 숨을 잊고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 그대는 더 이상 대답하고 싶지 않아집니다. 수많은 생각을 거쳐도 마음이 가벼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질문은 남아있으나 그 질문에 매달릴 힘이 사라집니다. 그 자리에 처음으로 찾아오는 것은 확신이 아니라 공허입니다. 이 공허를 그대는 두려워합니다. 아무것도 정의되지 않은 상태, 아무 말도 붙일 수 없는 자신. 그러나 나는 그 공허를 깨달음의 시작이라 부릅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그대는 처음으로 나라는 이야기를 잠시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아무 설명도 없는 자리에서 그대는 여전히 숨쉬고 있고, 여전히 느끼고 있고, 여전히 존재하고 있음을 아주 조용히 경험합니다. 그대는 아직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 한 가지는 내려놓았습니다. 자신을 반드시 규정해야 한다는 믿음 말입니다. 나는 그 자리를 오래도록 침묵으로 지켰습니다. 말이 들어가면 다시 개념이 생기고 개념이 생기면 또 다른 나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대는 질문으로 가득 찼던 마음에서 첫 번째 짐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대는 무언가를 지키고 있다고 느낍니다. 생각 하나, 감정 하나, 신념 하나가 마치 그대 자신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생각만은 틀리지 않았다. 이 감정은 나를 증명한다. 이 의지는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준다. 나는 그 마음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붙잡고 있을 때 그대는 비로소 존재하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붙잡음은 늘 긴장을 동반합니다. 손에 힘을 주는 동안 그대는 결코 편안할 수 없습니다. 생각은 변하고 감정은 예고 없이 사라지며 의지는 때때로 그대를 배반합니다. 그럼에도 그대는 말합니다. 이것이 나이기에 놓을 수 없다. 나는 조용히 되묻습니다. 그대는 지키고 있습니까? 아니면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불안은 외부에서 오지 않습니다. 사람도 상황도 시간도 불안을 직접 만들지 않습니다. 불안은 늘 안쪽에서 태어납니다. 사라질 수 있는 것을 영원한 것처럼 붙잡으려 할 때 마음은 스스로를 긴장시킵니다. 그대는 자신이 흔들릴 때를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이렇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은 이미 살아있지 않습니다. 나는 그대가 고통스러워하는 이유를 삶의 무게에서 찾지 않습니다. 그대가 삶을 고정된 나 위에 올려두려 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대는 생각합니다. 이 마음이 사라지면 나는 어떻게 되는가? 그러나 묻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마음이 사라졌을 때 그대는 정말로 사라졌습니까? 어느 순간 그대는 붙잡는 손이 아프다는 것을 느낍니다. 계속 쥐고 있기에는 마음이 너무 지쳐버렸다는 것을 말입니다. 놓는다는 생각이 스칠 때 두려움이 먼저 올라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으면 어쩌지? 나는 텅 비어버리지 않을까? 그러나 나는 말합니다. 그대는 텅 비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무거웠던 것을 내려놓을 뿐입니다. 그대가 지키려 했던 것은 그대를 살게 한 것이 아니라 그대를 설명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설명은 필요했지만 설명 때문에 숨이 막혀왔습니다. 붙잡음이 느슨해지는 순간 마음은 잠시 방향을 잃은 듯 보입니다. 그러나 그 혼란 속에서 처음으로 미세한 평안이 스며듭니다. 아무것도 확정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느낌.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아도 여전히 존재한다는 자각. 나는 그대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놓아라. 다만 보여줄 뿐입니다. 붙잡지 않아도 삶은 이미 흐르고 있음을. 그대는 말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분명히 여기 있다. 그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느끼고 있고, 보고 있고, 숨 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대에게 그 감각을 조금 더 가까이에서 바라보자고 권합니다. 나라고 느끼는 그 중심에는 무엇이 자리하고 있습니까? 어떤 이는 생각이라 말하고 어떤 이는 감정이라 말하며 어떤 이는 의식 그 자체라 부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가만히 들여다보면 잠시 머물다 바뀌는 것들입니다. 생각은 오고 감정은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의식의 내용은 끊임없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묻고 싶습니다. 그 변화 속에서 고정된 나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대가 처음으로 알게 되는 것은 나라고 느끼는 감각 또한 하나의 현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늘 같지 않고 상황과 마음에 따라 강해지기도 옅어지기도 합니다. 기쁠 때의 나는 슬플 때의 나와 다르고 확신에 찬 나는 두려움에 찬 나와 다릅니다. 그대는 이 차이를 애써 무시해왔습니다. 하나의 나로 묶어야 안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묶음은 진실이 아니라 편의였습니다. 나는 그대가 처음으로 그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을 봅니다. 나는 하나로 고정되어 있지 않다. 이 깨달음은 두려움과 함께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고정된 중심이 없다는 것은 기댈 곳이 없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자유의 예고이기도 합니다. 그대는 묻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가? 아니요, 남습니다. 다만 그것은 이름 붙일 수 없는 방식으로 남습니다. 생각이 바뀌어도 알아차림은 남아있고 감정이 사라져도 느낌은 흐르고 있습니다. 그 흐름 자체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나는 이것을 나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름을 붙이는 순간 다시 붙잡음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이제 중심을 찾으려 애쓰지 않습니다. 대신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조용히 지켜봅니다. 이 지켜봄 속에서 긴장이 조금씩 풀립니다. 고정된 나를 지키지 않아도 삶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그대는 아직 자유의 문턱에 있습니다. 문은 열렸으나 완전히 들어서지는 않았습니다. 그대는 어느 순간 보고 있다는 느낌이 달라졌음을 알아차립니다. 여전히 소리는 들리고 빛은 눈에 닿고 몸의 감각은 이어지지만 그 모든 것 앞에 서 있던 나의 위치가 조금 흐려졌습니다. 이전에는 늘 중심이 있었습니다. 느끼는 내가 있고 느껴지는 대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구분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대에게 묻습니다. 그대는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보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서 마음은 잠시 멈춥니다. 대답할 수 없다는 사실이 이상하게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경계가 옅어지면 말이 먼저 사라집니다. 설명하려는 충동이 줄어들고 판단이 늦어집니다. 좋다. 나쁘다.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이런 말들이 마음에 도달하기 전에 이미 사라집니다. 그 자리에 남는 것은 고요한 감각의 흐름입니다. 나는 이 상태를 특별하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방해가 적어진 마음이라 부릅니다. 그대는 침묵 속에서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이전의 침묵은 비어있음처럼 느껴졌지만 지금의 침묵은 충분함에 가깝습니다. 이 평온은 기쁨과도 다르고 안도감과도 다릅니다. 그저 아무것도 덧붙일 필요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대는 알아차립니다. 나가 줄어들수록 삶이 흐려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선명해진다는 사실을. 새소리는 듣는 나 없이도 울리고 숨은 지켜보는 나 없이도 이어집니다. 그대는 그 사실 앞에서 놀라지 않습니다. 이미 몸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대에게 말합니다. 이 침묵을 붙잡으려 하지 마십시오. 붙잡는 순간 다시 경계가 생길 것입니다. 그저 이 침묵이 왔다 가도록 두십시오. 그대가 하지 않아도 삶은 스스로를 알고 있습니다. 그대는 한동안 조용히 지켜봅니다. 무언가를 애써 하려 하지도 붙잡으려 하지도 않은 채로 말입니다. 숨은 여전히 들어오고 나가며 심장은 아무 지시 없이도 뛰고 생각은 허락을 구하지 않고 떠오릅니다. 그대가 개입하지 않아도 삶은 한순간도 멈추지 않습니다. 이 사실은 처음에는 낯설게 다가옵니다. 내가 없으면 무너질 것이라 믿어왔던 모든 것들이 아무 일 없다는 듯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장면을 보며 말합니다. 그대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물러난 것입니다. 앞에 서서 끌고 가던 자리에서 옆으로 한 걸음 물러났을 뿐입니다. 그대는 묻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그러나 그 질문은 이전만큼 절실하지 않습니다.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도 틀리면 안 된다는 긴장도 조금씩 힘을 잃습니다. 그 자리에 남는 것은 담담한 존재감입니다. 그대는 더 이상 자신을 관리하려 애쓰지 않습니다. 마음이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사라지면 사라지는 대로 둡니다. 이것은 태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깊은 신뢰에 가깝습니다. 삶이 삶을 살고 있다는 말 없는 신뢰 말입니다. 자유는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는 상태가 아닙니다. 자유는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입니다. 그대는 이제 자신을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변명할 필요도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가 빠져나간 자리에서 삶은 더 넓어집니다. 그대는 처음으로 자신에게서 쉬게 됩니다. 나는 이 상태를 완전한 깨달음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다만 자유가 머물 수 있는 자리라고 말합니다. 그대는 더 이상 어떤 상태가 되려 하지 않습니다. 깨달은 사람, 평온한 사람, 자유로운 사람이라는 이름조차 마음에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이러해야 한다는 방향이 있었고 그 방향에 닿지 못할 때마다 스스로를 재촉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방향이 사라졌습니다. 이 사라짐은 허무가 아닙니다. 오히려 긴 여행을 마친 뒤 짐을 내려놓는 순간과 닮아 있습니다. 나는 그대에게 묻습니다. 그대는 무엇이 되지 않았기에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그대는 더 이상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맑은지 흐린지 올바른 길에 있는지조차 자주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증명해야 할 나가 없기 때문입니다. 감정이 올라와도 그대는 그것을 실패라 부르지 않고 생각이 어지러워도 그대는 자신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왔다가 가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자리에서 자비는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애써 베풀지 않아도 비교하지 않아도 그저 경계가 옅어졌기에 타인의 고통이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을 뿐입니다. 그대는 이제 압니다. 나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나라는 무게가 사라졌다는 것을. 삶은 여전히 일어나고 기쁨도 슬픔도 찾아오지만 그것들이 그대를 붙잡지 않습니다. 나는 이 상태를 완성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머무름이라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돌아옴이라 부릅니다. 처음부터 그대가 있었던 자리로의 귀환. 그대는 아무것도 되지 않았고 그렇기에 비로소 온전합니다. 깨달음은 멀리 있는 답이 아니었습니다. 더 나은 내가 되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대가 붙들고 있던 나라는 이야기를 조용히 내려놓는 일이었습니다. 그대는 여전히 숨쉬고 여전히 느끼고 여전히 이 자리에 있습니다. 다만 이제 스스로를 짊어지지 않을 뿐입니다. 묻고 싶습니다. 그대는 정말로 사라진 것이 두렵습니까? 아니면 가벼워지는 것이 낯설 뿐입니까? 이야기는 여기서 멈춥니다. 그러나 그대의 마음은 이제 더 이상 이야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대는 이미 충분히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평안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